그날 모두 변화되리. 예수 모든 상처 치유되리. 전 것은 지나가리라. 그날에 그날 주의 얼굴 예수 모든 답을 얻게 되리. 모든 걱정 사라지리라. 그날에
믿음으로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날 주의 얼굴 보리. 예수 크신 은혜 알게 되리. 또 홀연히 변화되리라. 그날에 그날에 자유케 되리라. 예수 모든 고통은 끝나리. 찬란한 주 영광 보리라.
그날에
그날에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할렐루야. 사람이 죽으면은 glorification이 된다 그래. 영화로운 몸이 된다 그래. 그때는 백 퍼센트 변화되는 사람이 영체된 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에는 오늘 주신 말씀대로 그게 안 돼요. 안 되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이니까 그날이 지금이 돼야 돼요. 지금이 변화돼서 천국의 삶을 살아야 돼요. 할렐루야. 찬양대만 한번 해봐요. 우리 그날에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요. 제가 이 손 드는 걸 언제 했나? 요즘에 제가 삼십삼 년 우리 교회 정리하느라고 사진을 구십삼 년도부터 쫙 정리하고 해요. 이천 년도, 그러니까 제가 안식년 구십구 년도 갔다 와서 하더라고요. 원래 우리 교회는 서울 충현교회 교인들이 중심이 되고 빌라델비아 교회 교인들이 중심이 되고 그 우리 교회에 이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보수적인 교회야. 박수 상상도 못했어. 교회에서 박수 치면 안 돼. 칼빈이 이야기한 대로 벌이 와서 싸도 예배 시간 가만히 있어야 돼. 이게 그렇게 엄숙하게 우리가 훈련받은 사람들이. 그러다가 이천 년 들어오면서 예, 교회가 뜨거워져야 되겠다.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손들기 시작해서. 그럼 지금 몇 년 들었어 우리가. 그 우리는 이게 자연스럽게 막 올라가 그냥. 왜냐하면 그게 이십오 년이란 세월이 흘러오면서 이게 몸에 밴 거예요. 우리는 밴. 할렐루야. 마지막 찬송이에요.
세상에는 눈물뿐이고 고통만 닥쳐와도 내 심령은 예수님으로 기쁜 찬송 부르네. 나는 예수님만으로 참 만족을 누리네. 세상 영광 다 준대도 주님과 못 바꾸네. 한숨 쉬는 불행이면에 기쁜 찬송 부르리. 괴로움을 주던 환경이 천국으로 변해.
아멘.
나는 예수님만으로 참 만족을 누리네. 세상 영광 다 준대도 주님과 못 바꾸네. 금고와 가진 다 해도 예수님만 못하며 지위 훌륭하대도 주님만은 못하다.
할렐루야.
나는 예수님만으로 참 만족을 누리네. 세상 영광 다 준대도 주님과 못 바꾸네. 속지 마라 세상 어영에 마음 마라. 세상 것은 이 땅의 축복 물거품과 같도다. 나는 예수님만으로 참 만족해 누리네. 세상 영광 다 준대도 주님과 못 바꾸네.
믿으시면 아멘. 제가 지난 주간에도 이러더라. 괴로움을 주던 환경이 천국으로 변했네. 자기 가정에 그런 기, 기적이 일어났다 그러더라니까. 그 여러분, 괴로움을 주던 환경이 있잖아. 힘든 환경. 이게 우리가 찬송을 부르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이러면 천국으로 변한다는 거야. 믿으시면 아멘. 나는 예수님
예수님만으로 참 만족해 누리네.
할렐루야.
세상 영광 다 준대도 주님과 못 바꾸네.
교회의 머리 되시며 우리들의 선한 목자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의 위로인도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또 두 마음 극복하고 천국의 삶 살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과 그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후손들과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과 조국 대한민국 온 세계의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